그저 그런 익숙한 습관이었을까? 연민이 불러온 화해의 습관이었을까? 서로를 할켜온 그 시간을 보상하려 했을까? 아니면 순간의 욕망에 이끌렸던 걸까? 태우는 세수를 하고 거울을 본다. 침대를 한 번 더 쳐다보고 나온다. 태호의 전화가 울린다. 그만 가는 게 좋겠다는 선우. 태호는 옷을 챙겨 입고 여기 떠나가는 거 급하게 서두르지 말라고. 선우의 경력에 맞게 잘 대우해주는 곳으로 서두르다가 손해보지 말도록 잘 알아보라 하고 집에서 나온다. 택시를 타고 가는 태호. 그리고 누군가 선우의 집 앞에서 집을 보고 있었다. 집에서 온 태호, 제니가 울고 있다. 제니가 열이 나서 아프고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았냐 묻는 다경. 태호는 재혁이랑 한잔하느라 늦었다며 내일 병원에 가자고 한다. 그리고 제니에게 미안하다고 한다. 없었던 일로 하자던 선우를 떠올려보는 태호. 선우는 태호와 함께했던 그 순간이 기억된 집을 깨끗이 청소한다. 선우는 마강석에게 일자리를 알아봐달라 연락한다. 고산이 이제 지겨워졌다면서 고산만 아니면 어디든 상관없다고 한다. 피씨방에서 자고 있는 준영. 엄마와 아빠가 싸워서 엄마가 다쳤을 때 그때의 꿈을 꾼다. 밤새 준영은 피씨방에 있었다. 피씨방에서 나온 준영을 본 해강. 태호는 멍하니 있는다. 제니 병원도 가야 하고 준영이 학교도 가야 한다고 서두르라는 다경. 준영에게 학교 가자고 하는데 준영이 방에 없다. 밖에서 들어오는 준영. 준영을 학교에 데려다 주며 담배 피냐고 준영이에게 묻는 다경. 준영은 아니라고 한다. 태호는 왜 그런 걸 물어보냐 하고 다경은 냄새가 나서 그랬다며 애가 아침에 어디를 다녀오는데 보호자로서 물어보는 건 당연한 거 아니냐고 한다. 진료 후 준영이에게 안부 문자를 보내는 선우. 준영은 도서관에서 엎드려서 자고 있다. 준영이 사진을 보고 울먹거리는 선우. 태호는 출근 잘했냐며 선우에게 전화를 걸고 준영이 혹시나 담배 안 피냐고 물어본다. 질색하며 아니라고 하는 선우. 아닐 줄 알았으나 확인차 물어본다는 태호이다. 선우랑 전화를 끊을 쯤 들어오는 최 실장. 태호는 밀린 결제를 한다. 부산에 선우의 일자리가 났다는 연락을 받는다. 선우는 태호에게 상의하고 부산은 멀다는 태호이다. 선우는 준영이와 상의하기 위해 준영이 좀 만나게 해달라 한다. 태호는 선우에게 준영이 싫다 하면 부산 가는 거 다시 생각해 볼 거냐고 묻는다. 선우는 준영이 의견이 중요하다 한다. 다경에게 꽃 선물을 하는 태호이다. 다경은 오랜만에 꽃 선물이 좋다.
준영이는 친구들과 약속이 있어서 집에 없다고 한다. 준영이 담배 피는 거 아니라는 태호. 혹시나 해서 그랬다는 다경은 준영이를 믿는다고 한다. 그 시간 피씨방에 있는 준영. 피씨방을 나오면서 과자 하나를 훔친다. 그걸 본 해강. 집에 온 준영은 엄마가 떠날 준비를 하고 있고 그래서 내일 만나자는 이야기를 듣는다. 멍멍이 훔친 과자를 먹는 준영. 예림과 재혁은 식사 중이다. 재혁은 예림을 위해 스파게티를 했고 예림이 입은 옷이 잘 어울린다며 새로 샀느냐 칭찬하는 재혁이다. 예림은 이 옷 삼 년 된 옷이라면서 당신답다면서 이제 그만하자고 한다. 집안끼리 정략 결혼하고 결혼하고 이혼하고 그래서 우리는 연애 안 해봤다고 하는 재혁. 예림에게 그동안은 그냥 돈만 벌어다 오면 되는 줄 알았다고 하는 재혁이다.
Nope.
예림은 당신 승부욕 그런 것 때문에 그러기 싫다 한다. 재혁은 집안 살림을 해보니 알겠다며 당신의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더라며 그게 우리를 지탱하고 있었다며 그동안 밀린 마일리지 쓴다 생각하라 한다. 명숙에게 진료보는 예림. 재혁과의 일을 상담한다. 잘해보라고 조언하는 명숙. 예림은 심각하지 않은 근종이 생겼다. 선우와 식사하자는 예림과 명숙. 선우도 할 이야기가 있다 한다. 식사하러 가려는데 준영이 담임에게서 전화가 온다. 선우와 태호는 서로 학교로 불려간다. 선우는 부부의 연은 끊어졌지만 아이 문제만큼은 그로 인해 나란히 불려야 하는 부부의 인연. 그 대체 어느 정도로 이어져 있는 거냐고 묻는다. 선생님은 준영이 부모님의 이혼 사실과 그리고 준영이가 어디서 지내는지 물어본다. 준영이 일방적으로 먼저 해강을 때렸다고 한다. 해강을 먼저 때렸다고 인정하는 준영. 해강이가 또 엄마 이야기에서 그랬냐고 묻는 태호. 준영은 과자를 훔쳤는데 그걸 본 해강이 아이들에게 말한다고 해서 그러라고 했는데 해강이 준영이에게 똑바로 살라 하며 잘난 척해서 때렸다고 한다. 과자 훔친 건 실수였다며 엄마 아빠도 실수하지 않냐고 한다. 바로 잡아야 한다는 선우에게 실수가 바로 잡히냐는 준영. 사과하지 않고 그냥 자퇴한다고 하며 나가버린다. 너 지금 태도가 뭐야? 학교 안 간다는 말이 뭐냐고? 준영에게 묻는 태호. 엄마 집에 가서 이야기 좀 하자니 엄마 집에 안 간다며 내가 거길 왜 가냐며 엄마 더 이상 이야기하고 싶지 않다는 준영.
담배 이야기 뭐냐며 그 집에 마음 못 붙이는 거 아니냐며 모르는 일이 있었던 거 아니냐 태호를 다그치는 선우이다. 해강을 입원시켰고 진단서 끊어서 정식 절차를 받겠다며 차도철에게 연락이 왔다. 차도철 아내와 연락 중인 다경. 차도철 아내가 다경에게 연락해 준영이 일을 말한다. 이때 집에 들어온 준영과 태호. 태호는 다경에게 준영이 일을 말하지 않지만 다경이 알고 묻자 알아서 하겠다는 태호이다. 사춘기 반항이라 하자 다경은 그저 이 일이 그렇게 넘어갈 일이 아니라고 한다. 해강이를 찾아온 선우, 사과를 하는 선우이다. 차도철 아내는 적당히 그저 사과하고 넘어갈 일로 보이냐며 준영이 사과는 별개로 선우가 먼저 사과해야 하겠다 하자 선우에게 내가 그저 개인 감정 때문에 그러니 한다. 원래 그런 애 아니라며 봐주라는 선우에게 자기 자식 속속들이 다 모른다며 훔친 준영에게 조언해주던 해강을 때렸다며 반에서 친구들 물건을 준영이 훔치는 것도 다 아냐며 반 애들이 모두 의심한다며 상습 또는 치료받아야 한다고 선우를 자극시킨다. 선우는 때린 건 사과하지만 안 한 것까지 의심하는 건 아니라 하자 차도철 아내는 학폭위로 정식 절차를 받겠다고 하며 각오하고 있으라 한다. 준영이 방에서 훔친 물건을 찾아내는 선우. 그동안 준영이의 행동과 말들이 떠오른다. 피씨방에 사과를 하러 온 준영과 태호. 피씨방 주인은 과자 하나 훔친 건 괜찮다며 아이 외박하는 거나 바로잡으라고 한다. 일부러 외박한 건 아니고 잠들어 버렸다는 준영. 유학 보낸다는 소리를 듣고 싸우는 소리가 싫어 나갔다는 준영이다. 태호는 엄마 걱정하니까 말하지 말자고 하고 준영은 엄마 걱정돼서 그러냐며 이혼했는데 왜 그리 복잡하게 사느냐, 왜 다시 만나냐 한다. 이혼은 했어도 너의 엄마 아빠지 않냐 하는 태호에게 또 내 핑계 대냐는 준영이다. 윤기는 준영에게 처음 본 건 분노였다며 과거보다는 현재의 문제를 파악하며 선우에게 상담해준다. 학폭위가 열리기 전 합의하라는 담임선생님의 문자가 왔다. 선우는 술을 마시며 힘들어하고 태호에게 해강이 병원 가는 거 잊지 말라 문자를 보냈는데 그걸 다경이 봤다. 다경은 차도철 아내에게 전화를 건다. 해강이는 좀 어떠냐며 준영이 문제로 전화를 한다. 해강이 입원한 병원을 찾은 선우와 준영, 태호. 선우는 안 들어가는 게 좋겠다는 태호에게 그러니 잘 풀어야 한다는 선우이다. 준영에게 걱정하지 말라며 엄마가 잘 해결하겠다고 하는 선우다.
태호가 자식 교육을 잘못 시켰다면서 사과하자 괜찮다고 하는 차의원. 그러나 부인은 안면골절까지 올 뻔했다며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고 하며 준영이에게 이야기를 듣고 싶다 한다. 혜강이에게 잘못했다는 준영. 혜강은 나 또라이 취급한 거나 사과하라며 원래 재수없어서도 또라이 짓은 안 했는데 똑바로 살라고 걱정돼서 말한 나한테 그런 행동 등신 취급한 거 사과하라 하니 준영은 그 말을 듣고 표정을 바꾸며 사과하지 않는다.
Nope.
그냥 가라고 차도철 아내가 말하니 선우는 무릎을 꿇으며 한번 봐주라며 사과한다. 선우는 무릎을 꿇고 있고 그때 나타나는 다경. 다경에게는 친절한 차도철 아내. 혜강이가 좋아하더라며 선물을 사오고 혜강이에게 사과를 하는 다경이다. 선우에게 일어나라 손을 내미는 태호. 선우는 그 손을 뿌리친다. 우리가 갑질하는 줄 오해하겠다며 그만 선우에게 나가라고 하는 차도철 아내. 선우는 일어나고 병실에서 나오면서 운다. 다경은 준영이 행동에도 본인 책임이 있다면서 다경이 부모님도 준영이 일로 신경 쓰고 있다 하며 준영이 일을 다경이 잘 해결하게 된다. 다경에게 고맙다고 하는 태호. 아줌마 그렇게 갑갑한 사람 아니라며 친구처럼 잘 지내자며 준영에게 잘 지내보자 말하는 다경이다. 원장은 선우의 부재에 대신 진료를 하고 설명숙은 선우의 입장을 표현하며 선우가 곤란해지지 않도록 해준다. 선우는 다시 병원으로 오고 오후 진료를 시작한다. 다경은 준영의 상습적인 절도에 대해 태호에게 말하며 준영이 잘 신경 써주자며 준영이 일에 책임감을 느끼고 준영이 잘 커야 본인이 떳떳할 것 같다고 한다. 죄책감은 나 하나면 된다는 태호에게 준영이 일 믿고 본인에게 맡기라고 하는 다경이다. 준영은 선우에게 복잡한 거 싫다며 아빠를 위해서도 그러는 게 좋겠다며 가고 싶으면 가라고 떠나도 된다며 난 괜찮다고 문자를 보낸다. 이를 보고 주저앉는 선우. 퇴근하자며 명숙이 찾아와 예린네 잘 되는 것 같다는 소식을 선우에게 전한다. 선우가 할 얘기가 뭐였냐며 묻는 명숙에게 고산시 떠날 거라고 하는 선우이다. 준영이랑 떨어져도 괜찮냐 하니 준영이가 왜 자신을 밀어낸지 모르겠다고 한다. 명숙에게 부모님 이혼 시 어땠냐 물으니 양쪽에게 다 화가 났다는 명숙의 말에 선우는 이쯤에서 내가 빠져주는 게 좋겠다고 한다. 태호에게 전화를 하는 선우. 할 이야기가 있다면 만나자고 한다. 떠나기 전에 알아야 할 게 있다며 선우가 말하자 준영이 물건 훔친 거 안다는 태호. 준영이 바르고 행복한 사람으로 잘 키우겠다고 하는 태호이다.
준영이 외박한 날에 태호와 선우가 함께 있었던 밤인 걸 알게 된 선우. 흩어진 조각들이 맞춰지면서 설마 준영이 그날 밤 집에 왔을까 생각하게 된다. 선우와 태호는 준영을 찾아가고 피씨방에서 잠을 잔 그날 엄마한테 왔었는지 준영에게 묻는다. 그날 밤 준영은 선우의 집으로 갔었고 선우와 태호가 격정적인 키스와 사랑을 나누는 모습을 준영은 보게 된 것이다.